감사합니다. 이 시간 제 같이 동지, 예, 같이 참 이분이 계셨기 때문에 저도 겁이, 겁을 좀 덜 냈어요. 처음에는 환자할 때는 막 여기저기 날라오던데 막 더 쏴주니까 저 뒤에 약간 숨었어요. 좋더라고, 편하더라고. 예, 같이 동지 우리 안희환 목사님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인사만 하시죠. 할렐루야. 그 모든 교회가 다 주님이 칭찬하는 교회는 사실은 아니에요. 두아디라 교회, 버가모 교회, 에베소 교회는 칭찬 절반, 책망 절반이 있었죠. 사데 교회, 라오디게 교회는 칭찬을 하나도 없고 책망만 있었죠. 빌라델비아 교회, 서머나 교회는 책망을 하나도 없고 칭찬만 있었죠. 우리 운정 참존교회는 빌라델비아 교회, 서머나 교회 같은 교회인 줄 믿습니다. 예배에 목숨을 걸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한번 큰 일을 겪고 나면은 매운맛을 본 나머지 몸 사리기 딱 좋은데, 큰 일을 겪고 나서도 눈 안 감고 몸 사리지 않고 예배에서 목숨을 걸었으니 얼마나 좋은 교회입니까? 아, 이런 좋은 교회 일꾼이 되었으니 축하를 드립니다. 그 다음에 모든 목회자가 다 주님 보시기에 멋진 목회자는 아닙니다. 산상수훈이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인데 뒷부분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소수가 아니에요. 일부가 아니에요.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이나이까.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런데 우리 고목사님은 불법을 행하는 자가 아니라 말씀을 행하는 목사님이십니다. 그 통합 측 내에서 더블유씨씨, 엔씨케이 이거 퇴출시키려고 얼마나 목숨 걸고 싸웁니까? 이 대한민국 지켜나가려고, 한국교회 지켜나가려고, 예배 지켜나가려고 얼마나 선한 싸움을 싸워나갑니까? 진짜 좋은 목사님과 동역하는 일꾼으로 세워진 여러분들 축하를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 입어서 올립시다. 할렐루야.